이렇게 정리할게. 자, 천주교 박해가 이게 또 어렵다. 천주교 박해 한번 가볼게요. 천주교 박해에서 여러분 꼭 기억하기 세 가지가 있어. 자, 첫 번째 박해입니다. 첫 번째 박해는요, 바로 신해 박해야. 신해 박해. 아까 왜 신해 통공 기억나지? 예, 신해 박해. 이거 정조 때예요. 정조 때. 정조 때인데 이때 이제 인물들이 누구냐면 바로 윤지충, 윤지충 대표적인 어떤 인물이고요. 뭐 권상연 같은 인물들이 있어요. 이제 탄압받는 예, 그런 어떤 역할들을 할 건데 윤지충, 특히 이제 윤지충을 좀 여러분들 좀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은 좋겠습니다. 됐죠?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조금 이제 쉬워요. 그 다음부터 좀 쉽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홍경래의 난, 홍경래의 난, 홍경래 봉기가 있습니다. 홍경래 봉기가 있는데 요거는 어느 왕 때냐면 순조 때예요. 순조. 예, 순조 때인데 여기서 이거 키워드가 누구냐면 우군칙이라는 인물을 좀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돼요. 우군칙이라는 인물 놓치시면 안 되고 키워드가 또 정주성. 예, 정주성에서 마지막 이제 지키지 못하면서 이제 끝나게 되거든요. 홍경래 봉기입니다. 십구 세기 초반에 있었던 것이고요.